지금부터 고촌 노을 공영주차장 개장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귀하께서는 평소 시정 및 지역발전 차원에서 참석하였으며 김포의 각종 민생 문제를 전달되었는 것을 매우 축하합니다.
주차 공간을 확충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교통 문제를 해결하는 것 중에 하나이고요. 그동안 김포시가 민선 7기 들어와서 우리 신명순 의장님하고 12분의 시의원님들이 이 주차장 확충하는 문제들을 굉장히 많이 노력을 좀 했습니다. 오늘 그 첫 단추가 이 고촌 노을 주차장, 자주식 주차장을 이렇게 개소하는 것부터 시작되고요. 주차장 문제들을 시민 여러분들의 어떤 교통복지를 위해서 계속해서 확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식선가 있을 예정이오니 내빈 여러분께서는 많은 신명순 김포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10m 50cm, 너비 2m 80cm, 규모는 조류보조사업 감목, 목자기, 소나무 등 2종 4천여 주의.
실제로 김포는 포구의 고장이죠. 조강포, 용강포, 감암포, 마금포 등등 이런 포의 고장인 김포에 이렇게 조류생태공원에 어떤 인위적 공원들이 생기긴 했어도 이것이 잘 어우러져서 시민들의 아주 휴식 공간으로 정말 거듭났으면 좋겠다.
우리 경기도의 최신덕 경기도 의원님께 주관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반갑고요. 도서 지역의 쓰레기 운반, 어항 내
앞으로는 외국의 관광객들이 서울 중심의 관광 투어 일정보다는 서울과 경기, 특히 경기 서부 7개 시군의 경기 바다를 이용한 관광객 유치에 서로 협업할 수 있는 그러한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여기서 많이 논의되었으면 좋겠고요.
하나, 둘, 셋.